양말목을 활용해서 컵받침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음, 이거는 직조틀 직접 만든 거예요. 이 틀에다가 양말목을 걸어가지고 만드는 거거든요. 자, 우선은 위에서 아래를 이렇게 하나씩 걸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근데 이게 좀 잘 안 늘어나는 양말목이 있어요. 그쵸? 이건 아무리 세게 당겨도 잘 안 늘어나거든요. 그럴 때는 좀 옆에서 어른분들이 좀 도와주시거나 아니면 너무, 너무 안 늘어난다. 그럴 경우에는 이 두 가, 이 두 개의 양말목을 하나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잘 보세요. 이렇게 한쪽 양말목에 이 다른 하나를 끼워 넣습니다. 자, 하나를 이렇게 끼워 넣었죠. 그리고 끼워 넣은 이 양말목을 다시 자기 자신 사이로 이렇게 통과시킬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제 하나처럼 쓸 수 있어요. 물론 이렇게 하면은 조금, 음, 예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너무 힘들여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두 개를 엮어서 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해서 쭉 세로줄을 완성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세로줄을 다 끼워주시면 이제 가로줄 차례입니다. 가로줄 끼울 때는요, 좀 특별히 신경 쓰셔야 되는데, 먼저 얘를 쭉쭉 눌러준 다음에 늘려준 다음에 끼워 넣어 볼게요. 자, 처음에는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은 아래로 내려가요. 네, 위아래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다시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되면 여기다 꽂아주시면 돼요. 네, 간단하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꽂을 건데요. 이건 조금 더 신경 써서 꽂으셔야 돼요. 네, 뭘 신경 쓰셔야 되냐면 방금 끼웠던 것과 다르게 가셔야 됩니다. 여기가 위에 올라갔죠? 그럼 얘는 아래로. 그리고 얘는 다시 위, 아래. 보세요. 여기는 위였으니까 여기는 아래예요. 다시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아이고, 여기가 너무 짱짱해. 네. 아래, 위. 어, 어떻게 엠지다. <laughs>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네, 어, 성공했습니다. 자, 이렇게 저처럼 굳이 억지로 억지로 하실 필요 없이 두 가지를 엮으면은 네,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서부터 여기 아래까지 쭉 채워주시면 돼요. 근데 간혹 가다가 직조틀 이거 애들이 직접 만든 거거든요. 근데 못이 하나 빠지고 뭐 없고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여기 개수는 상관없고요. 그냥 여기 양옆에 짝만 맞으면 돼요. 만약에 여기가 하나가 뽑혔다 그러면 얘는 무시하시고 여기까지만 네, 여기까지만 양말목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양말목을 쭉 걸어볼게요. 자, 이렇게 가로줄도 완성이 됐습니다. 색깔을 배합하면 조금 더 예쁜데요. 저는 바빠서 그냥 대충 걸었어요. 자, 그러면 얘를 이제 마무리를 할 거예요. 마무리도 어렵지 않아요. 여기 끈을 하나 먼저 풀어볼게요. 네, 양말목 여기 못에 걸린 걸 하나 풀고요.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다른 쪽 양말목도 하나 빼주세요. 그리고요, 이 나온 양말목이죠. 나중에 뺀 양말목을 처음에 뺀 양말목 사이에다가 끼워서 통과시켜주세요. 그리고 얘 잘 잡고 계시고, 얘도 이렇게 빼서 원래 있던 양말목에다가 끼워서 통과시켜주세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끼워서 통과. 네, 이렇게 아랫줄을 쭉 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코너를 돌 때도요, 똑같아요. 그냥 여기 있는 걸 빼서 네, 이렇게 다시 원래 있던 양말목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해서 여기서부터 이쪽까지 네 개 모서리를 모두 다 똑같은 방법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바로 네 모서리를 다 마무리 처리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고리 하나가 남죠. 이대로 놔두면 다시 풀려요. 그래서 가장 좀 짧은 양말목을 이 사이에 넣어서 아까 두 개 엮는 것처럼 원래 양말목에다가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통과시키면 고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이제 잘 정돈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좀 잘 펴지면은 더 예쁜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네, 잘 펼쳐주시면 요런 컵받침이 만들어집니다. 요건 좀 크기가 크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냄비 받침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